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이 시간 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호흡이 살아나고 속사람이 살아나는 은혜가 넘치길 간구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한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진정한 신앙생활은 무엇을 기반으로 하는 것일까요? 어떤 사람은 구원받음에 대해 강조점을 둡니다. 구원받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받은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애쓰는 삶을 삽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도 그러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구원을 얻기 위해 종교적 열심을 가졌던 사람이었지요. 자신의 죄책감을 씻기 위해 매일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고해성사를 하며 참회를 반복했습니다. 그의 종교적 열심은 고행과 금욕으로도 이어졌습니다. 육체적 고난을 감내하고 자선활동을 하면서 구원을 얻고자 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나 훌륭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의 삶엔 기쁨이 없었습니다. 참된 구원을 누리지 못했던 것이죠. 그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을 만났을 때 놀라운 변화를 체험합니다. 그 말씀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이 그에게 자유를 주었습니다. 고행과 수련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사랑을 통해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구원은 노력을 통해 성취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임을 알게 되었고, 성도의 삶은 그 약속을 믿고 누림으로 더 풍성한 삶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간구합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구원은 우리에게 즐거움을 줍니다. 행복을 줍니다. 감사를 줍니다. 그리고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과 그 약속 안에 거할 때 누릴 수 있는 축복입니다. 내 속사람을 감찰해 봅니다. 내 안에 구원의 즐거움이 여전히 넘치고 있는지, 하나님의 약속으로 굳건히 서 있는지 살펴봅니다. 내 힘이 아닙니다. 내 의지가 아닙니다. 주님 안에 거할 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구원의 즐거움을 갈망하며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 안에 조용히 머물기 원합니다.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할 제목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한 주간 인천 송도에서 열리는 제사 차 세계 로잔 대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스위스 로잔에서 처음 열린 이 선교대회는 이후 필리핀과 남아공에서 열렸고 이번에 네 번째로 한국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대회는 교회가 그의 통치를 선포하자라고 하는 주제로 열립니다. 전 세계 복음주의권 교회와 선교 지도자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며 선교 전략을 제시하게 되는 중요한 대회입니다. 한국에서 열리는 만큼 본 대회가 행사로 끝나지 않고 영적 갱신과 복음적 선교 방향이 제시될 수 있도록 교회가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는 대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열방을 위한 기도는 아프리카 모리타니를 위해서 간구합니다. 모리타니는 일천 년이 넘도록 이슬람교가 국교인 나라입니다. 당연히 복음 전파가 불법이고 개종자는 투옥되거나 고문과 형벌, 사형에 처하기도 합니다. 기독교인들은 전체 인구의 영 점 삼 퍼센트에 머물고 복음주의자들은 약 사천 명이 있다고 하지만 성도수를 정확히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모리타니는 지리와 기후적인 여건으로 외부 세계와 철저히 단절되어 있고 사회적으로 변화를 강하게 거부하며 역사적으로 외부 세계와 접촉을 꺼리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랜 역사 동안 굳게 닫혀있는 모리타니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아울러 이곳에서 신앙을 지키는 성도들과 교회들이 핍박 가운데서도 바로 설 수 있도록 기도하고 선교사님들의 안전과 복음의 확산을 위해서 중보합니다. 모리타니의 거의 모든 종족이 미전도 종족이기에 종족이 개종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신 후 여러분 안에 주시는 감동을 따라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